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먹어요. <laughs>
네.
왜 이렇게 짜 이거?
짜다고? 음, 먹을만 하구만. 그냥.
아, 이거 아니지. 간 봤어를 간을 안 봤어.
아니, 매콤하니 좋기만 하구만. 아이, 진짜 이거.
어머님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워진다. 불화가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래, 아빠. 난 딱 좋은데?
손님도 있는데. 아휴.
아니, 손님 있으니까 더 문제지.
여자친구 집 저녁 식사에 초대받았는데 분위기가 싸움 각이다.
에휴, 창피스러워.
우선 최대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바꿔보기로 한다. 바게트에 새우, 마늘, 꿀조합으로 인생 최고의 맛 표현을
다시 해올게. 페페론치노랑 소금 둘 다 내가 너무 많이 넣었나 봐.
할 필요가 없었다.
<laughs> 오늘 이이가 주방 담당이라서.
아, 네. 좋네요. 제가 꿈꾸던 가정상이.
요즘은 흔하다는 화목한 가정이지만 눈앞에서 직접 보게 됐던 건 이 서연이네가 처음이었다.
아이고, 일은 좀 할만해요? 아유, 우리 서연이는 이제 막 시작하는 거니까 엄청 힘들어하더라고.
취준생에게 이런 질문은 악의가 없어도 타격감이 크다.
사실 제가 아직 구직 중이어서요.
아, 그렇구나. 아유, 미안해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제가 가고 싶었던 곳 최종까지 봐서요.
맞아. 엄마 그 플레디 씨엔씨 알지? 그 요즘 광고 많이 하는데 거기야?
오, 알지. 아빠 거기 주식도 샀는데. 이야, 우리 오늘 축하주 한잔 해야지. <laughs>
아직 입사한 것도 아닌데 이 최종 전형 진행 중은 수많은 광탈을 거쳐 얻어낸 딱 하나 내세울 수 있는 나의 전부다.
아, 우리 서연이랑 같은 과였다 했죠? 그럼 컴퓨터 프로그래밍?
응. 오빠 맨날 과탑이었어?
그럼 이것 좀 한번 봐줄래요?
네네. 어떤 거요?
뭐 내가 사진 찍은 건데 여기 있는 거 사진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모으고 싶어서.
아, 폴더로 합치신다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잠시만요. 이걸 꾹 눌러서 필요한 만큼 선택해서 이동 누르시면 돼요.
어, 그렇구나. <laughs> 참, 세상 참 좋아졌네.
엄마가 오빠 진짜 마음에 들었나 봐.
그렇죠?
사실은 저거 할 줄 아는데.
에이, 아니야. 아, 요즘은 이런 것도 됩니다. 방금 온 문자 읽어줘.
웹발신 지원자님께서는 금번 플래디씨엔씨 하반기 최종 전형에서 탈락하셨습니다. 귀하의 뛰어난 자질과 역량이나 당사의 한정된 채용 규모로 인하여 아쉽게도 선발되지 못하였음을 알려.
나의 전부가 사라졌다.
거기 주식 내일 다 팔아야 되겠다.
술이 떨어졌네요. 제가 사올게요. 아, 최종 면접이니 그런 말을 왜 하냐. 진짜 정도권 나대라 청지정.
읽어줘는 또 뭐고 진짜.
이제 너도 못 보는 거겠지. 하, 그래, 취준생과 연애라니. 모든 게 완벽한 너에게 난 너무 안 맞잖아.
아, 이제 별게 다 여기까지 날라와 있어.
그 별게 다가 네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지 않겠냐? 어쩌면. 안녕 친구, 내 이름은 치열.
돈 벌려고 취직을 하는 건데 취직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 게 말이 되냐고요.
무전무업이라는 말 있지? 돈 없으면 취업도 할 수 없다는 뜻인데 정말이지 그런 세상이야.
졸업증명서 됐고 가족관계증명서 됐고.
청지정, 나이 이십팔 세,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오케이.
돈이 없는 게 좋을 때가 있다니. 계획서 하나 남았는데. 아, 뭐하지?
그는 대학 졸업 후 일 년째 아직까진 취준만 하였으나
하, 이 나이 먹도록 뭐했냐. 하, 서연아, 난 끝까지 너한테 받기만 하는구나.
연애는 했네. 확인 결과 청년구직 활동지원금 대상자십니다.
네, 카드 발급 확인서 제출하셨고 예비교육도 수료하셨고요. 다른 제도랑 중복 없으셔서 바로 발급 가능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것만 마저 작성해 주시겠어요?
치정, 너의 첫인상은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 열정이 거의 윤호윤호였달까?
네, 여기 계획대로 잘 진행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집중. 내 이름이 치열인 이유가 지금 나온다.
청년 취업 카드 취업업.
그가 내 이름을 불러줬다.
꿀팁들 알려드리고 있죠.
그가 나로서 학원도 결제하고 지정이는 다 계획이 있구나.
후 의문문 알려드릴게요. 매달 두 문제씩은 꼭 출제되죠. 한두 문제 나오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지하.
공부 같이 시작하시려면 저거.
샌드위치 두 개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네, 결제되셨습니다.
이번 달 보고서도 완료. 좋아, 완벽해. 야, 깜짝이야.
까, 잠깐만, 십 초만, 십 초만, 잠깐만.
아, 왜, 왜? 뭔데 그래? 어?
잠깐만.
어? 어?
와, 축하합니다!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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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또? 축하한다며? 좋은 거 아니야?
우수상이네.
야, 우수상도 잘한 건데 아, 뭘 또 주눅 들고 그러냐?
그래, 이것도 잘한 거지 뭐. 막 혼자서 뭐? 막 이렇게 밤새고 이렇게 다, 어? 야, 왜 대답이 없어? 안 그래?
응? 어? 어, 그래. 내가 다 알지. 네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 한정된 지원금으로 책 사야 한다고 편의점 전전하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플레디 씨엔씨 인사팀 이혜진이라고 합니다. 청지정님 맞으시죠?
어, 네네, 맞아요.
아, 네, 반갑습니다. 갑작스러우시겠지만 잠시 통화 괜찮으실까요?
네네, 그럼요.
다름이 아니라 혹시 아직도 구직 중이시라면 저희 회사에 특채로 조인해 보실 의향 있으실까요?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이번 공모전 출품작, 사실 지정님 작업을 가장 좋아하셨던 심사위원분들이 많았는데요. 당사에서 일부러 대상 후보자에서 제하자는 얘기가 있었을 정도로요.
얘는 조울증이야 뭐야? 또 뭔 일이야?
직딩들로 가득한 버스. 처음 느껴보는 공기. 시작은 언제나 설렌다. 마치 입학식 날 학교에 가던 것처럼.
하지만 어색한 정장. 드디어 너에게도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이제 우리도 헤어질 시간인가?
어, 자리.
죄송해요. 제가 회사까지 가려면 두 시간은 가야 해서.
형식적인 인터뷰라는데 잘할 수 있겠지?